안녕하세요. 인터풋볼 신명기.
윤효영 기자입니다.
네, 오늘 부산아시아드주경기장에서 열린 동아시안컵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여자 축구 대표팀은 어제 일본에 패하면서 우승에 실패를 했지만 벤투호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벤투호는 이제 3전 전승으로 이제 대회 3연패 무실점 우승을 달성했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우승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번 대회에서 한국 대표팀이 제일 좋았던 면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제일 좋았던 면이라고 하는 거는 무실점 우승을 거뒀다는 점이 제일 좋았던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김민재 선수도 처음부터 무실점 우승이 목표였다고 얘기했을 만큼 목표를 달성했으니까 그만큼 이제 거기에 의미를 많이 둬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뭐 김민재 선수 말씀하셨는데 이번 경기 포함해서 좀 대회 전체적으로 어떤 선수가 제일 괜찮은 활약을 펼쳤다고 보시나요?
네네. 제일 돋보였던 선수는 김민재 선수와 황인범 선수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두 선수 모두 이제 베스트 수비상 대회 MVP를 받으면서 개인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또 경기장 안에서도 굉장히 영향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무래도 이번 대회 최대 수혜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황인범 선수 또 얘기를 하셨는데 황인범 선수를 포함해서 나상호 선수도 그렇고 진짜 비판을 좀 많이 받았잖아요.
네네. 네. 네, 비판 많이 받았고 본인들도 그 비판에 대해서 엄청 잘 알고 있더라고요.
네.
특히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는 대회 홍콩전 첫 경기 끝나고 이제 그 비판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얘기했는데요. 이제 좋은 평가를 받는 선수가 좋은 선수인 것을 자기도 안다고, 그래서 그 인식을 바꾸고 싶다고 말했거든요. 근데 이번 한일전에서 이번 인식을 제대로 바꾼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김민재 선수도 사실 능력을 정말 입증했다고 할 수 있는 대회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이번 시즌 중국에서 첫 시즌이었는데 내내 좋은 모습 보였고 대표팀에서 1년 동안 정말 좋은 모습도 보였고 아마 이번 대회에서 정점을 찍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제 사람들 의견으로는 아시아 무대를 평정했다 이런 평가를 받을 만한 그런 좋은 활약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아까 잠깐 보니까 김민재 선수하고 만났잖아요. 경기 후에.
아, 그렇죠. 예.
네. 유럽 나간대요?
아, 김민재 선수가 사실 이 부분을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했는데 처음에 비난 엄청 많이 받아서 이제 본인도 조심스러운 것 같은데 일단은 딱 말씀드리면 유럽 나가고 싶다고 본인이 딱 선언을 했고 내년에 아마 가장 큰 목표가 유럽 진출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뛰면서 외국인 선수들 있잖아요. 그런 선수들이 굉장히 능력이 있는데 본인도 같이 뛰면서 많이 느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유럽 진출에 대한 꿈이 좀 더 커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빛을 본 선수들을 좀 얘기를 했다면 조금 아쉬웠던 선수들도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
제가 대회 처음부터 기대했던 조합인데요. K리그 이번 시즌 MVP 듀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시즌 K리그에서 가장 좋은 활약을 펼쳤던 선수 두 명이 있죠. 바로 문선민 선수와 김보경 선수인데 두 선수 모두 대표팀에서는 조금 빛을 못 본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러면 윤효영 기자님께서 보시는 김보경 선수와 문선민 선수의 어떤 문제점?
네.
이게 뭐였을까요?
일단은 두 선수가 홍콩전에서는 좀 겹치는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문선민 선수는 드리블이 좀 막히니까 본인이 좀 주눅이 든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대회 전반적으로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하는데, 글쎄요. 앞으로 대표팀에서 두 선수의 이런 운명이 어떻게 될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근데 이번 대회 무실점을 하면서 우승하긴 했지만 공격진에 대한 부분은 특히 이제 결정력에 대한 부분에 대한 비판이 많았잖아요.
네. 네.
어떤 이유에서 그랬을까요?
근데 사실 결정력에 대한 부분은 대한민국 축구가 예전부터 비판받아왔던 그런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는 이번에는 K리그 선수들이 처음으로 대표팀에서 합을 맞추면서 조금 조직적인 면이 좀 나타나지 않은 게 아무래도 그런 공격 부분에서 비판을 받은 것에 영향을 미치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래도 대표팀이 홍콩전보다 중국전이 좀 더 훨씬 나은 모습 보였고 또 일본전에서 진짜 찬스도 많이 만들고 좋은 모습 보였잖아요. 그런 점이 같이 뛰면서 맞춰가면서 점점 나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 대표팀의 전체적인 총평을 하자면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벤투 감독이 계속 비판받아왔다가 그래도 이번 대회 우승으로 비판을 조금 벗어날 수 있었다는 점에 있어서 앞으로 기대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일본전에서 보여줬던 그런 전방 압박 그런 모습들이 뭔가 벤투 감독이 빌드업에 대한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상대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게 했습니다.
대표팀을 좀 떠나서 그러니까 이번 대회가 부산에서 이제 개최가 됐는데요.
네.
사실 처음에 홍콩전도 그렇고 중국전도 그렇고 사실 2라운드까지는 좀 관중들이 많이 찾지 않았고 저희도 영상으로 좀 보여내 드렸지만 뭐 홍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한일전은 어땠는지.
한일전은 일단 이전 홍콩전, 중국전보다 관중이 3배 이상 많이 오긴 했는데요. 홍콩전에서 썰렁했던 그 아시아드가 정말 오늘은 따뜻해진 그런 느낌이고 이제야 대표팀 경기를 이제 취재로 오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사실 홍콩전도 제가 취재를 했는데 1,070명 관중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숫자라고 <laughs> 생각하고요. 진짜 한 나라의 국가대표로서 되게 이렇게 홍보가 안 돼서 응원받지 못한다는 점이 저는 너무 안타깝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들은 좀 더 협회와 그쪽 연맹과 점점 개선해 나가야 될 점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동아시안컵 대회를 좀 반면교사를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전 같은 경우는 29,000명이 왔어요.
네. 네네.
근데 좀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좀 재미있는 장면도 있었어요. 일본 관중들과 한국 관중들이 같이 있는 좀 그림이 그려졌는데 보통은 그런 게 없잖아요.
네. 네, 보통은 그런 점이 없는 게 이제 원정 스탠드는 비워놓는 편입니다. 홈팀 팬들과 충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원정 스탠드는 항상 확보를 해놓는 상황인데 이번 대회는 홍보도 그렇고 이런 점도 그렇고 조금 그런 점을 좀 간과하지 않았나 싶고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점을 간과해서 오늘 부산의 어린 학생들과 일본의 울트라스라는 큰 팬덤이 응원전을 펼치는 그런 진풍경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붉은 악마보다 울트라스와 그 부산에 오신 그 학생 여러분들 소리가 경기장에서 더 컸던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K리거 선수들이나 아시아권 선수들 아니면은 뭐 미국에서 뛰는 황인범 선수 포함해서 그런 식으로 선수 구성이 됐었는데 내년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유럽파가 돌아온다면?
유럽파가 돌아온다 하더라도 오른쪽 풀백의 김태환 선수나 이제 중앙 미드필더에서 황인범 선수와 호흡을 맞췄던 손준호 선수, 이런 선수들은 이번 대표팀에서 그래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만큼 대표팀에 새롭게 합류하게 될 그런 자원이라 생각하고요. 해외파가 합류하면 좀 더 강해지겠지만 우리 국내 선수들도 앞으로 대표팀에서 영향력이 더 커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번 대회를 마무리하는 상황인데 대회 전체적으로나 아니면은 팀적으로 벤투에 대한 부분이나 여자팀에 대한 부분이나 어떤 거든 좋은데요. 하고 싶었던 말이 있거나 좀 기사로 못 전했던 말이 혹시 있을까요?
우선 콜린벨 감독이 첫 대회를 1승으로 마쳤는데 사실 그 1승보다 이면에 있었던 그 콜린벨 감독의 한국어를 배우는 그런 열정과 선수들을 대하는 태도를 봤을 때 앞으로 더 기대되는 점이 사실이고요. 벤투호 같은 경우는 황인범 선수나 나상호 선수에 대한 비판보다는 앞으로 더 좋은 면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번 동아시안컵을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 대표팀 일정이 끝나게 됐는데요. 내년에도 우리 대표팀이 또 좋은 결과를 가지고 월드컵 본선에 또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게끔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티비였습니다.